하키 선수들을 만나기 위해 찾은 아이스링크장. 아이스링크장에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선수들의 전신 사진이 인상적입니다. 다섯 개의 조로 나뉘어 훈련을 받는 아이스하키 선수들. 조별로 옷 색깔이 다르다고 하네요. 드디어 기다리던 점심 식사 시간. 그런데 선수들이 식단에 대해 할 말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이요?
네.
오늘 좀 괜찮아요, 오늘은.
아, 원래는 어떻게 나오는데요?
원래 풀밖에 안 나와요.
어, 되게 그럼 먹으면 배고프시지 않으세요?
그래서 수박 다이어트 하잖아요. 수박 먹고.
이어서 재개된 훈련. 비록 연습 경기지만 팽팽한 긴장감이 감돕니다. 한여름에도 입김이 나는 추운 아이스링크장이지만 그곳에는 항상 선수들을 응원하는 어머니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동 즐거워하고요. 네, 재밌어하고 어, 열심히 해가지고 실업팀 가고 싶어하고 딱히 힘들어하는 건 없어요. 사 년 차잖아요. <laughs>
음, 아드님이 자랑스러우실 때는 어떨 때 자랑스러우신지.
그냥 자기 그 포지션에서 어, 제 몫을 다 할 때, 예, 그때가 제일 자랑스러워. 아이들 저기 정기전 때문에 고기 좀 먹인다 그래가지고, 네, 어, 이렇게 부모님들 다 모여가지고 아이들 좀 맛있는 거 좀 해 먹이려고요.
어,
네.
그럼 영상을 빌어서 아드님에게 <laughs> 한마디.
아들아, 이번 정기전 화이팅이다. <laughs>
네.
저녁 식단은 바로 소고기. 한승배 선수 소원 푸셨는지 모르겠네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식사를 마치고 찾아간 선수들의 숙소. 아이스하키 선수들이 학우들을 위한 깜짝 쇼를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장재인입니다. 그냥 앉아서 할게요. 여기가 더 웃겨. 나는 신데렐라.
야, 이거 해. 지현우 형! 지현우 형 일 분 뒤에 보자. 일 분 뒤에.
아, 이번에 우리가 이길 것 같네요. 근데 미안합니다. 왜 저희 이기고 어, 상 받는 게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조심히 그냥 세 발짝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
연대! 그냥 지진 쳐라잉!
조심해라. 나 헬스했다.
연대 조심해라잉!
고등학생 여러분, 학우 여러분, 올해는 정말 꼭 이길 자신 있고요. 작년에 너무 큰 점수차의 수모를 이번에 꼭 갚도록 하겠습니다. 사 학년으로서 책임감도 막중하고요. 이번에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연세 I feel you.